lineage2 The Charm of Weave.
자, 이거 검기 보이시죠? 미친 검기. 일단은 로그인 화면에서부터 이 미친 검기가 보여집니다. 거의 미친 것 같아요, 검기가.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 검기. 쩌렁쩌렁합니다. 그냥 쩌렁쩌렁해요. 활이 이런 검기는 못 봤어. 들어가 봅시다. 혈검 아카마나프의 스로워입니다. 오늘 혈검 활의 모든 걸 벗겨드립니다. 구석구석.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혈검 아카마나프의 수로워죠. 혈검, 일명 혈검활입니다. 혈검활. 지금 화랑혈맹의 유일한 혈마검 무기죠. 큐시님이 한자로 들고 있는 혈마검 무기고요. 일단은 보시는 바와 같이 외형이 이게 검기가 쩔어줘요. 그냥 그래픽 옵션이 지금 조금 모델링 품질이랑 다 올려 텍스처 품질도 높여주고요. 다시 효과 사용하남. 자, 텍스처 효과도 올려주고. 와, 살인적인 그래픽입니다. 살인적인 검기예요. 어서 듣도 보도 못한 그런 검기죠. 너무 이쁩니다. 일단 너무 이뻐지고요. 자, 일단 모션을 활을 좀 쏴볼까요? 활성 모션은 상당히 훌륭합니다. 일단 검기 면에서 상대방을 압도하는 카리스마가 느껴지죠. 압도하는 카리스마가 느껴지고요. 자, 공격력 같은 경우도 자, 이제 일단 무기 옵션을 좀 살펴보죠. 공격력 4898이에요. 이 4898의 수치가 어느 정도의 수치냐면, 잠시만요. 자, 기존의 35 리미티드 무기와 좀 비교를 해서 공격력이라든지 데미지 측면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공격력은 일단 4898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35 리미티드 같은 경우는 4512죠. 4512, 4898, 약 공격력이 370, 380가량, 386이 더 높네요. 공격력이 386이면 대략 뭐 10%는 안 되고 한 6, 7, 4, 28, 7, 5, 35, 한 8% 정도. 8, 4, 32, 8, 5, 40. 약 35 무기보다 공격력은 한 8% 정도 더 좋습니다. 8% 정도 더 좋은데 기타 옵션에서 좀 차이가 나요. 옵션 같은 경우는 자, 피로 물든 혈검 무기 같은 경우는 자, pvp 데미지가 30%, HP, MP, CP가 30%, 공격 속도가 30%, 일반 크리티컬 확률이 100, 물리 스킬 크리티컬 확률이 30%, 물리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가 30%, 추가로 액티브 스킬 영혼의 광기와 영혼의 구속, 영혼의 해방을 사용할 수가 있죠. 이게 뭐냐면 저기 가두고 푸르고 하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수복원님 후원 3,000원 감사합니다.
스버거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속성 같은 경우 이제 불공격력이 속성이 999가 증가하네요. 아, 이게 또 불공격이 증가를 하네요. 뭐 이게 혈검인데 옵션은 용무기 2단 상급이죠. 용무기 상급과 동일한 옵션을 가지고 있다. 자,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35 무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차면은 35 무기는 일단 지폰, 물시크댐 지폰, 그리고 공격 속도의 물시크댐, 그리고 물시크댐 응징 8단계 뭐 이렇게 바뀌어 있네요. 이거 뭐 그러하고, 자, 일단은 옵션 면에서 일단 상당히 좋아요. 공격력도 높고 하기 때문에 뭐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제 액티브 스킬이에요. 액티브 스킬. 뭐냐면은 실질적으로 가두는 거, 영혼의 구속과 영혼의 해방, 자, 두 가지 스킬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영혼의 광기, 여기까지 세 가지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영혼의 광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얼터죠. 30초 동안 피격 데미지가 660으로 제한된다. 즉 30초 동안 무적이다. 30초 동안 무적인데 공격도 가능한 그런 버프다 해서 이건 뭐 어마어마하게 좋은 버프죠. 30초 동안 그냥 무적이다. 공격도 가능한. 그리고 영혼의 구속과, 영혼의 구속은 5분에 한 번씩 쓰고 영혼의 해방은 10분에 한 번씩 쓸 수 있는 거네요. 666 얼터는 10분에 한 번씩 쓸 수 있는 거고요. 가두는 걸 이걸 너무 많이 가둔다. 30, 5분에 한 번씩 가두면 이거 너무 많이, 너무 자주 가두는 거 아니야? 아이, 근데 이게 이 제작 비용이 현찰로 한 300, 바지 서버 시절 한 350만원가량 들어갈 거예요. 제작 비용이 저기 P하고 P48개하고 자, 회검 8편 있는 상태에서 또 추가로 한 350만원 현찰로 계산할 때 그 정도 들어가서 막 얘가 한 돈 1,000만원 정도 하는 무기다 라고 쉽게 해서 보시면 되거든요. 자, 핀폰은 지운 상태에서 자, 한 방씩만. 자, 4070 크리가 안 터졌을 때죠. 22,800, 22,390, 22,163, 22,300, 4383, 4383, 4114, 뭐 이 정도 대충 막 크리 터졌을 때 2만대 데미지, 크리가 안 터졌을 때 4000 초중반대 데미지, 22,419, 뭐 이 정도가 들어오네요. 크리가 터졌을 때와 안 터졌을 때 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22,000대, 22,000대. 그냥 생짜로 해야 돼. 생짜로. 일단 생짜로 해보고, 그래야지 데미지 변화량을. 35 무기를 착용했을 때 지포는 다 바뀌어있고 응징 8단계가 다 바뀌어있는 건 동일한 거죠. 이제 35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재련이 안 돼 있는 상황이에요. 재련이 돼 있으면 35 무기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좀 더 나올 겁니다. 그거는 좀 감안하고 보는 걸로 할게요. 18,030, 18,000, 18,000 일단 나왔고요. 17,483, 3,293, 3,190, 대략 한 3,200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18,000, 18,000, 3,000, 16,600, 17,700, 35 리미티드 무기가 한 18,000 정도, 18,000 정도 보면 되는 것 같고, 한 22,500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크뎀 기준으로, 예, 근데 이게 재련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자, 지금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계산기 띄워주고요. 22,500 나누기 18,000, 약 25%가량, 25%가량 데미지 차이가 난다라고 일단은 보여져요. 25%가량 데미지 차이가 난다라고 보여지고, 근데 이제 이게 이 정도 데미지량이면 재련, 지금 35무기가 재련이 안 돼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속성 공격 수치 1419, 1968, 내가 속방이 1682. 아, 데미지가 25% 정도 차이인데, 그러면은 자, 재련이 된다라고 하면 20% 정도 감안하고 봤을 때 데미지 차이가 실질적으로 나는 데미지 차이가 한 10% 정도, 10%가 안 되는 정도의 수치 차이가 난다.
대략 5% 정도의 차이가 난다라고 일단은 보여지는데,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재련까지 고려했을 때. 35 무기 비해서 어쨌든 데미지가 더 나오긴 한다. 데미지는 더 나오긴 하는데, 대인전 시에 데미지가 더 나오기는 하는데, 뭐 5에서 10% 사이 정도의 데미지 차이가 난다라고 우리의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35 무기가 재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재련까지 감안했을 때 얘를 35 무기가 재련을 했다라고 치면 그 정도 한 5에서 10% 사이 정도 혈검활이 더 우위에 있다 라고 일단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 무기 성능은 그렇고요. 데미지 면에서는 그러하고, 이제 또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피통을 봐야 돼. 피통을. 피통을 뭘 보냐면, 얘 같은 경우는 이제 35 리미티드 무기 같은 경우는, 자, 피통이 지금 10만대죠. 지금 10만 5천대인데, 자, 피로 물든 아카마나프 스로우를 차면 12만 2천이죠. 약 17,000 정도. 피통이 약 한 20%가량, 한 20%가량 더 증가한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냥 일반 무기를 들었을 때보다. 혈검활은 재련이 안 돼요. 그리고 자, 피통 20%, 그리고 자, 대인전시 데미지 뭐 10%라고 칩시다. 10%가 더 들어가고, 중요한 거는 이제 얼터가 있는 거죠. 데미지 666, 30초간 데미지 666만 받고 거의 무적 상태가 돼버리는 그 66 얼터, 66 얼터가 있고요. 그리고 자, 상대방을 자, 가둬버리죠. 보십시오. 강제 스킬로 촥 하고 가둬버립니다. 가두면 자, 보이시죠? 영혼의 구속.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영혼의 구속이라고 해서 대상과 대상 주변의 적들을 60초 동안 행동불가 상태로 만든다. 즉 이렇게 묶여갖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 서 있는 겁니다. 1분 동안. 제가 지금 이게 너무 많이 걸려요. 이 영혼의 구속이. 적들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아주 더럽죠. 근데 우리도 이 더러운 스킬을 계속 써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은 그렇고요. 이걸 또 풀어낼 수가 있죠. 어떻게 풀어내냐? 어떻게 풀어내냐? 푸는 거는 쇼커창에 없나요? 아, 푸는 건 쇼커창에 없네요. 가두기만, <laughs> 야, 가두기만 하려나 봅니다. 자, 푸는 거 영혼의 해방. 촥! 그대로 풀리죠. 아, 그대로 풀리죠.
내 주변의 영혼의 구속, 영혼의 감옥 스킬 해제한다. 내 주변에 있는 아군들의 그 영혼의 구속과 영혼의 감옥을 해제하는 거구나. 푸는 건 5번 줄에 있다네요. 여기 있구나. 영혼의 해방이. 이거 동관이 풀어주고 이건 나 풀어주려고 이걸 만들어 놓으신 거구나. 아, 좋아라. <laughs> 좋다. 해가지고 이게 사실 이게 스킬이 이게 3개 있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66얼터, 66얼터와 영혼의 구속, 그리고 영혼의 해방. 이것 때문에 사실 이게 혈검 무기가 사기 캐릭이 되는 거거든요. 채팅창 옵션에 데미지를 조금 활성화 시켜 볼게요. 2분 59초 남았다고 나오네요. 얘는 300초면 얘는 5분짜리 스킬인데, 얘는 정확히 고정 delay고요. 자, 얘는 9분 20초 남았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얘는 8분 36초 남았다 그러고요. 다 고정 delay다. 자, 고정 delay고 거는 거는 뭐 거의 그냥 걸면 다 걸린다 라고 자체 스킬이 너무 좋아요. 일단 데미지 면에서도 자, 리미티드 무기보다 일단은 10% 정도 더 앞서요. 재련 다 돼 있는 상황에서도 데미지도 더 나오고 피통은 20%가량 더 크고요. 그리고 자체 스킬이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게임은 뽀대 게임이죠. 뽀대 게임이기 때문에 뭐 저차저차 그 35 리미티드 무기가 뭐 한 3, 지폰 뭐 다 해가지고 뭐 한 300에서 400 사이에서 거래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이제 뭐 돈 1,000만 원이라고 치고요. 지금 어쨌든 뭐 이래저래 지금 우리 뭐 정산하고 뭐 하고 해가지고 한 돈 1,000만 원 들어간 거거든요. 이 무기가 돈 1,000만 원이라고 치고 35 리미티드보다 그 가치가 있겠느냐라고 물어보면 무조건 있다. 1,000만 원이면 이건 무조건 사야 되는 거다 라고 일단은 생각이 들어. 왜냐면 자, 피통 20%에 데미지 10% 증가하죠. 거기에 자체 버프 스킬 3개 있어. 이거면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사야지. 물론 가격 차이가 한 700만원 정도 갭이 있는데 데미지 10%에 피통 20%에 자체 버프 이거 무조건 개꿀인 거지. 일단은 잘 사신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맞는 것 같고 데미지가 생각보다 그래도 난 한 20% 30%는 그래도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데미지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은 것 같아요. 왜 크지가 않냐면, 그러니까 제가 왜 데미지 점핑을 조금 높게 잡았었냐면 이 격수 무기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근거리 격수 무기랑. 근거리 격수 무기 같은 경우 리미티 무기하고 용 무기하고 공격력 차이가 꽤나 많이 져요. 자, 꽤나 많이 지는데 이거는 공격 차이가 거의 안 나 지금. 응? 4898 혈검 무기는, 그리고 35 무기 같은 경우 4512. 공격력 차이가 조금밖에 안 나. 8% 정도밖에 그 공격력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 공격력에서 확보되는 그 데미지가 사실 좀 이렇게 큰 폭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근거리 격수들보다는 데미지 점핑 폭이 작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사냥 효율은 뭐가 날까라고 하면 리미티드 무기가 일단 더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왜냐면 아니네요. 리미티드 무기가 낫다라고 결코 얘기할 수 없네요. 여기서 PVP 데미지 30%가 소거가 돼서 데미지가 빠지는 대신에 물리 스킬 크리티컬 확률이 30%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사냥 효율도 리미티드 무기에서 뒤지지 않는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보이지 않는 거를 감안을 안 했네요. 뭐냐면 여기 보이는 물리 스킬 크리티컬 확률 30%가 있죠. 이게 화력에 지대한 영향을 끼쳐요. 물리 스킬 크리가 잘 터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때리는 데미지에서 실질적으로 보여지지는 않기 때문에 이 물리 스킬 크리티컬 확률 30% 이거 큰 거야, 이거. 그러면 화력이 실질적으로 10% 증가가 아니지. 10% 증가가 아니지. 누적 화력으로 따졌을 때는 뭐 한 30% 뭐 이렇게 증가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지금 이제 공채팅이라서 이제 피통이 이제 15만이 안 넘어가고 뭐 요즘 언저리 이루고 있는데 피돼지 세팅을 하면 이거 한 20만 초반대 중반대까지 넘어가거든요. 방챗을 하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어쨌든 피통을 15만 이상 넘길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도 가치가 있고요. 아무튼 그 충분한 가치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1000만 원 아니라 2천만 원을 줘도 가져갈 만한 메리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스킬 크리티컬 확률 30% 증가에 데미지 10% 증가에 피통 15만 넘어가고 자체 스킬 3개 있다. 요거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그러합니다. 그래서 자, 위브를 한번 아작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의 데미지가 들어갈지 한번 데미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야광이나 뭐 마이트, 청량면 이런 새끼들한테 맞으면 데미지를 no damage라고 생각을 사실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 피가 안 단다, no damage라고 사실 그냥 규정을 줘버리는데 QC한테 맞았을 때 일단 인스하고 셔츠 화력기하고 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뽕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에요. 돌린 상태에서 퀵파까지 돌리고 한번 세이 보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갈지. 자, 로곤 어디 갔죠? 자, 멀티로곤 <laughs> 멀티로곤 저항했죠. 로곤 걸고요. 야, 10만! 10만! 야! 야, 데미지 시원시원. 오, 야, 야! 야, 이거 야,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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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들어오는데? 이거 뭐 좀 잘못, 야, 내가 이렇게 허접한 캐릭이 아니에요. 제가 저 궁수한테 맞아서 10만씩 두들겨 맞고 그런 캐릭이 아니거든요. 마이트, 청렴이 뭐 이런 애들한테 맞으면 막 데미지 만씩 들어와, 만씩 진짜로. 자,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한번 쳐볼게요. 그냥 쳐볼게요. 같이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자, 로공 걸고 타격 들어갑니다. 2만대, 3만대. 아, 데미지 상당히 잘 들어갑니다. 다시 로공 걸고 5만대. 야, 이거 데미지 상당히 잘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제가 거의 뭐 불사의 몸인데 요즘에는 몸빵이 하도 좋아서 어쨌든 뭐 몇 대 때리면 죽잖아요. 거기에 인스 이런 것도 뭐 없단 말이죠. 없는 상태에서 이 정도 데미지면 사실 뭐 훌륭해요. 아, 진짜 훌륭해요. 정말로. 아, 호문이 또 사냥용으로 돼 있다. 호문을 한번 바꿔보죠, 그럼. 자, 호문. 인스 돌았나요? 인스만 한번 까보고, 셔츠의 느낌 말고 인스만 한번 까보고 한번 조져볼게요. 아까 인스 상황에 저한테 막 이거 10만씩 막 데미지를 꽂았단 말이죠. 다시 한번 일단 죽여봅시다. 한 번 더. 자, 2만대. 로공 걸리면 4만대, 5만대. 아, 이거 5만대 데미지 크거든요. 제가 5만이면 뭐 웬만한 캐릭터는 막 20만, 30만 데미지 들어가는 거예요. 수웹이 터진 상황이죠. 이분 지금 수웹이 터져서 방어력 40% 증가한 상황, 데미지 잘 안 들어가죠. 수웹이 다 터져주니까. 데미지가 이 정도면 상당한 수준이다라고 보여지네요. 쟁할 만할 수준이다. 일단 적 궁수 중에 바엘이 제외하면 큐신보다 센 놈은 없다라고 일단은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그게 맞는 것 같아. 이 정도 데미지를 박아내는 저 궁수가 아예 없거든요. 여기에 인스 까고 한번 봅시다. 인스 퀴파만 딱 까고 로공 걸고 들어갑니다. 아, 7만대. 7만 후반대까지, 핀포가 7만 후반대까지 나와주네. 한 번 더 쳐봅시다. 한 번만 더. 다시 한번 가봅니다. 인스 나와있죠? 다시 한번 가봅니다. 다시 로곤 한번 걸고요. 로곤 한번 걸고.
멀티에 막 5만씩 들어가냐. 84,000, 59,000, 84,000. 지금 수호입이 떠져서 59,000이네. 지금 수호입에 뜬 상태에서 제가 방어력이 높아요. 막 50만대 이렇게 나와. 안 터져도 33만이고, 수호입이 안 터져도 30 몇만, 30. 인치 끝났죠. 인치 끝나고 마인드 상태라고 가정하고 로공 걸고 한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 핀포 35,000, 6만, 58,000. 야, 잘 나온다. 5달 수업이 또 터졌고. 잘 나오네요. 잘 나와요. 일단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상당히 만족스럽고, 저 리미티드 무기 대비해서 어쨌든 저쨌든 데미지도 상당히, 데미지는 큰 폭은 아니다. 그래, 10%. 리미티드 무기 대비해서 데미지는 한 10% 증가하는데 스킬 크리 30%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누적 데미지장에서는 비약적인 상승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 크리가 안 터지면 no damage거든. 데미지가 아니에요. 그냥 0 데미지라고 우리가 판정을 지어버리기 때문에 크리가 잘 터진다 라는 측면에서 비약적인 데미지 상승이 있다 라고 보여지고, 피통 20% 이것도 마찬가지 몸빵 측면에서 비약적인 상승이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자체 버프 666 알터 30초 이것도 어마어마한 거고, 가두고 풀어주고 이것도 전략적으로 어마어마한 거기 때문에 그냥 아주 좋은 무기다. 용무기 3단까지는 아닌 것 같아. 야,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씨. 이 새끼 어떤 새끼야? 어? 관종 새끼 이거 죽을라고. 자, 용무기 3단까지는 아니지만 충분히 그 가치가 있다. 용무기 2단보다 확실히 좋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무튼 좋네요. 자, 오늘은 이만 하고요. 자, 일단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저기 오늘 또 움직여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움직임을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